안녕하십니까, 피부위키 하원장입니다. 아토피 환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증상이 악화된다는 것에 공감하고 있을 것입니다. 피부라는 장기는 실제로 인체 내에서 신경이라든지 호르몬, 면역 시스템 등을 조절하면서 항상성을 유지시켜주는 장기로서 스트레스에 대해 직접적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심리신경면역학이라고 하여 심리적 요인과 면역 기능의 관련성을 밝히려는 연구나 학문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학문은 현대사회처럼 복잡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환경에서 난치성 질환이나 면역 관련 질환들이 발병률이 높아지는 것에 대한 기전을 밝히는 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의 메커니즘을 밝혀내는 연구라고 할 수 있죠. 스트레스는 피부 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는 환경은 아토피 환자들에게 가려움을 유발하는 가장 큰 원인이 되며 피부 장벽의 기능이 손상되면서 수분 유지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 피부의 회복 시간을 지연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또 스트레스는 면역 시스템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토피와 같은 면역 관련 질환들은 특히 더 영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인체 내의 반응은 두 가지 경로를 통해 발생하게 되는데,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을 축으로 하는 반응 경로로 나타나는 것이 한 가지 있고, 교감신경계에 의한 부신 자극을 통한 반응 경로가 그 두 번째입니다. 이러한 경로를 통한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은 면역 시스템의 변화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면역세포나 신경전달 물질의 분비에 영향을 주어 염증을 유발하게 되고 가려움을 느끼게 하거나 감염에 취약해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전에 대해서 이해하고 치료할 수 있다면 더욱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적 치료관은 바로 이러한 사고의 바탕을 두고 있으며, 아토피 치료를 할 때에는 항상 몸과 피부 그리고 마음에 대한 종합적인 고려를 한 뒤 치료를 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